자, 무슨 얘기냐? 요 근래 여러분들 느끼셨을지 모르겠는데요. 음. 느끼셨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던파 유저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그 던파가 많이 핫해지기도 했고요. 꽤나 어, 인식이 좋아지고 많이 많이 좋아졌어요. 접으셨던 분들도 많이 복귀하시고. 근데 어, 아시는 분들도 아시는 게 뭐냐면 지금 어지간한 랭커분들은 다 접으셨어요. 예전 랭커분들 대부분 접었어. 굉장히 유명했던 사람들 다 접었어. 심지어 제 주위에만 봐도 빠따도 접었고요. 지금 아이디는 언급을 못 해드리겠지만 계정을 정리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몇몇 분들이 계세요. 왜 그런 문제가 생겼는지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이번 던전앤파이터가 백 렙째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야심차게 준비한 아이템이 있죠. 음, 바로 신화 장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신화 장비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서른다섯 개의 신화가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일 티어라고 칭할 수 있는 거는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밖에 안 돼요. 몇 개가 되질 않아. 대표적으로 심연신화, 광란신화, 뭐 나락 정도랑 뭐 군신 정도, 요 정도. 그쵸? 딱 그 정도 느낌이에요. 그 미만은 대부분 다 뭐 일 티어급, 그러니까 영 티어를 제외한 나머지는 뭐 일 티어급이나 뭐 일 점 오 티어 또는 완전 그냥 뭐, 어, 찌끄러기. 신화 없이 차라리 딴 걸 찾는 게 너보다 세. 뭐 그런 케이스가 있죠. 음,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대부분 접은 랭커분들은 <clears throat> 이 신화 때문에 접습니다. 신화 때문에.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접으시는 이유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신화고요. 첫 번째가 신화. 두 번째가 직업적인 차이. 음, 직업적인 차이. 이 두 가지 때문에 많이들 지금 접고 계십니다. 회의감도 많이 느끼시고요. 제가 직접 대화를 많이 하면서 요 근래 굉장히 많이 대화를 하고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들으면서 느낀 부분은, 솔직한 말로 이건 저도 느낀 부분인데요. 나도 증폭 유저고 그래도 나름 탑텐 안에 들어갔던 검기도 가지고 있고요. 지금 현재 이십 몇 등이긴 한데 어, 그런 검기도 그 정도 증폭 수치를 보유하고 있고, 그런 입장에서 저도 똑같은 감정을 한번 느꼈어요. 언제 느꼈느냐? 레이븐으로. 무슨 감정이냐? 아, 씨부레 이 좆같은 게임. 이 그지 같은 게임. 내가 씨부레 어? 돈을 내가 어깨만 이백만 원 썼는데, 내 어깨에다가만 씨부레 어? 증폭에다 이백만 원을 썼는데 이 아이템 하나가 안 나와서 레이드에서 밀려나는 그런 상황? 랭킹에서 밀려나는 그런 상황? 이게 말이 되나? 라는 생각을 저도 가졌었어요. 레이븐 접을까? 근데 저는 어떻게 운 좋게 구사일생으로 프레이 퍼섭 나오는 당일날 먹었어요. 그 당일날. 그래서 퍼섭에도 바로 들어가 본 거고, 레이븐으로.
음, 종결로 먹어가지고 지금 뭐 그런 부분은 없는데 딱 똑같은 감정이에요. 다들 이제 느끼시는 게 랭커분들, 이제 예전 랭커분들, 지금도 랭커이신 분도 있지만 아닌 분들도 있는데 그 랭커분들이 다들 느끼시는 게 굉장히 독보적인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넘볼 수 없을 정도의 랭커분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다들 아시잖아요. 그때 당시 또 이제 교복하다 보니까 동일한 장비에 정말 증폭으로만 싸울 수, 싸우게 되는 그런 랭킹 다툼이었는데 거기서 정말 독보적인 분들이 꽤 많으셨어요. 유명하신 분들. 근데 그런 분들이 대부분 다 접으신 이유가 이 신화 때문입니다. 일 차적으로. 먹고는 싶어. 증폭은 솔직히 좋은데 막 몇 천만 원 때려 부어서라도 만들어졌거든. 다 만들었거든 그분들 다. 근데 얘는 돈으로 안 되는 거야. 하루에 피로도는 제한이 있고 돈으로 안 되고 하루에 뭐 이만 원 삼만 원 현금 쓰는 거 그분들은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야, 막말로 장비 하나에 몇 천만 원씩 쓰는 사람인데 캐릭 하나에 막 천만 원씩 막 쓰고 그러시는 분들인데 던전앤파이터의 큰 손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많으신데 그분들이 그 돈이 아까울까요? 그건 아니라는 거지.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야. 하지만 피로도의 제한도 있고, 예, 신화의 확률적인 부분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 회의감을 느끼셨죠. 그 회의감을 느낀 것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은 이제 치고 올라오는 노증폭이나 소증폭 유저분들 치고 올라왔어. 근데 템빨로 올라온 거야. 근데 여기서 두 번째 이유가 또 생깁니다. 장비빨로도 밀리는 경우, 아니 캐릭빨로도 밀리는 경우가 있는 거야. 예를 들어 검제, 여망 이런 캐릭들한테는 이길 수가 없는 거야. 몇몇 캐릭들은. 특출나게 뭐 지딜이 좋거나 특출나게 뭐 순간딜이 좋거나 이런 캐릭들이 있었지만 지금 솔직히 검제, 여망 이런 캐릭은 못 이겨요. 이길 수가 없어요. 그 캐릭터를 어떻게 이깁니까? 솔직한 말로 나도 검제를 하고 있지만 검제 진짜 좋거든. 여망도 하고 있잖아. 정말 좋거든. 정말 세게 나왔어. 말도 안 되게. 그러니까 여기에 네오플에서 공지는 했었어요. 공개적으로 얘기를 했던 건 모든 캐릭터가 진각성이 다 나오고 나면 그때 가서 다시 밸런스를 맞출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속도를 봐. 자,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저는 진각성은 최대한 완성도 높게, 그리고 레이드도 최대한 완성도 높게 천천히 나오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 생각은 변함이 없어요. 하지만 이 밸런스적인 부분은 맞춰줘야지. 맞춰주면서 하든가 해야지. 이 모든 진각성이 다 나오고 나서 밸런스를 맞춘다. 그 기간 동안에 모든 그 다른 회의감을 느끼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이런 부분입니다. 아니, 저는 그렇진 않아요. 솔직한 말로. 어, 나는 별로 연연 안 하거든. 나는 연연하진 않아. 그 부분은. 나는 그 부분은 연연하지 않아. 어, 저는 누구보다도 지금 이 백 레벨 랜덤 파밍에 대해서 굉장히 박수치는 사람입니다. 정말 잘, 잘 됐다. 다시 돌아가서 다행이다.
던전앤파이터가 제가 어떤 분께 얘기를 들었는데요. 어, 게임 이쪽 강의 같은 거 있는 데에서 던전앤파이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대요. 실패적인 얘기, 믿음과 약속, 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언급이 나온대. 최대의 실수, 뭐 최악의 패치, 뭐 이런 식, 세, 그런 거? 그런 걸로도 언급이 된대. 그때부터 안 좋게 흘러갔던 거야. 믿음과 약속 때 그때 한번 부러지고 그거를 어떻게 잡으려고 이제 유저들을 다시 복귀시키려고 안톤 레이드를 냈어. 정말 잘 만들었었어요. 하지만 밸런스는 다 파괴돼 있었지. 이미. 이미 다 무너지고 파괴된 상황에 어거지로 낸 거야. 정말 어렵게. 왜 그렇게 어렵게 냈느냐? 그 전에 미닥 때문에 증폭 유저가 막 십오 증폭 떡칠돼 있고 막 이렇거든. 그거를 어떻게든 뭐 밸런스를 맞추려면 정말 어렵게 내야 돼. 그러니까 밑에 유저들은 완전 바보가 됐어. 그래서 중간에 패치를 한번 더 했죠. 그리고 다시 내놨어. 그러니까 날먹이 되네? 그때부터 쫄딱 망한 거지. 마봉 뛰어댕기고 막, 어? 맨몸으로 어? 이 새끼들 봐라 인사를 안 하네. 나가는 홀리 막 별의별 애들이 다 나왔죠. 그러다가 얘네들이 또 부랴부랴 너무 랜덤 파밍에 너무 운빨 이런 걸로 작용하고 날먹도 많고 뭐하고 하니까 이제 정가 시스템 관한 거를 많이 내기 시작을 합니다. 그게 정말 잘못된 첫 단추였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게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구십오 제의 교복화를 만든 겁니다. 이미 똥은 완전 싸다 못해 진짜 벽에 싸질러 그냥 뿌리고 댕기는 그런 상황이 된 거야. 구십오 제 때가. 최악의 시즌이었어요. 그때가. 너무 교복화를 만들어 버려가지고 이거를 이제 다시 되돌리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강정호 디렉터는. 다시 되돌려 놔야 돼. 다른 타게임들처럼 랜덤화를 시켜야 돼. 왜냐면은 저는 신화에도 티어급이 있다라는 거 굉장히 어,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픽에도 티어급이 있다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종류가 다양하지만 그 안에서 높은 티어는 있어야 돼요. 차별화는 있어야 됩니다. 어떠한 게임을 가보세요. 다 동등한 템을 끼진 않아요. 다 똑같지는 않아. 누군가는 못 껴. 누군가는 착용을 하고. 그게 온라인 게임입니다. 알피지 게임은 그런 맛이에요. 하지만 지금 랭커분들이 접는, 여기서 이 얘기를 왜 했냐면은 지금 랭커분들이 접는 이유, 이미 구십오 제에 젖어 있으시거든. 젖어 있어 다. 근데 그때 돈을 존나게 썼어. 장비는 넘어왔어. 근데 내가 드랍을 못 먹네. 근데 이거는 돈으로 해결이 안 돼. 답답한 거거든. 답답한 거거든. 리니지처럼 뭔가를 살 수도 있는 것도 아니야. 리니지는 경매장에서 갖고 내가 돈을 지를 수라도 있어. 이건 그게 안 되는 거지. 던파는 그게 안 되잖아요. 내가 직접 먹어야 돼. 정말 큰 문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네오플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눈 감, 눈 질끈 감고 넘어갈 거예요. 근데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왜냐면 너무 교복화에 지금 많이 젖어있고 뭐하고 하기 때문에 최소한 아마 이제 예전 랭커분들이 다시 상위 랭킹으로 완전 자리를 잡는 데는 한 일 년의 시간이 걸릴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처음에 오픈될 때. 왜냐면은 제가 그 얘기를 했었죠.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예전에 초창기 오픈할 때 이거 까딱하면 일 년 이상 돼도 아무것도 못 먹는 사람들이 있을 거다. 못 먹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다. 일 년이 돼도 군신신화 못 먹는 사람 무조건 있을 거다. 존나게 돌려도, 일 년을 돌려도.
그게 운빨 알피지거든. 원래 알피지가 그런 거거든. 알피지 게임에서 랭커들 뭐 이제 리니지나 그런 게임처럼 돈 주고 살 수 있는 게임이 있는가 하면, 뭐 와우 같은 게임이나 던파 같은 게임은 솔직히 운빨이에요. 운빨이 작용해야 돼. 아무리 잘해도 운 없으면 못 먹어. 그게 이런 귀속 장비와 관련된 알피지 게임들의 특징입니다. 근데 그 맛에 하는 거예요, 다들. 하지만 던파는 제가 예전에 한번 생방을 통해서 언급드린 적이 있는데, 던파는 와우와는 다릅니다. 굉장히 차별되어 있는 거예요. 비슷한 부분이 굉장히 많아. 귀속 장비가 있고, 그 안에 뭐 마법 부여가 있고, 뭐 소켓 박는 것도 있고, 뭐 엠블렘 박는 거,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데 정말 다른 부분이 있다면 와우는 없는데 던파에는 있는 거, 그게 바로 강화와 증폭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지금 랭커 분들이 대부분 접고 계신 거예요. 회의감을 느끼니까. 그 밸런스적인 부분이 어, 좀 많이 파괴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왜? 먹은 사람들은 신경 안 써. 종결 세팅이 된 사람들은 그 부분을 신경을 안 써요. 하지만 안 된 분들은 비교가 되거든. 나는 올 십삼 증이야, 십사 증이고, 십삼, 십사 증이야. 십일 증이 올라와서 나랑 동급이거나 위로 올라가네? 이건 말이 안 되거든. 아니, 그러니까 그, 그분들 입장에서 봤을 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치? 고자본을 위해서 책임질 때 그게 맞아. 맞는데 어쨌든 회의감이 느껴지잖아. 그리고 이걸 알아야 되는 게, 고자분들은 그 책임을 넘기기 위해서 정말 많은 돈을 투자를 했어요. 왜냐면 그 파편을 모으기까지의, 지금이야 이제 파편이 남아돌 텐데, 초창기에 그거를 넘겨주기 위해서는 파편을 어마어마하게 모아야 되니까 캐릭을 다 돌렸거든, 해를. 재료가 엄청 들었어. 나만 해도 지금, 지금은 여유가 있지만 나 무기 하나에 천구백씩이었어요. 천구백 개. 그거 언제 모아? 어, 나 솔직히 캄캄했어요. 진짜 새까맸어. 눈앞이 캄캄했어. 그거 애들이 다 무기가 다 십삼이니까 천구백 개씩이야. 정말 힘들게 꾸역꾸역 올렸어. 정말 고생했어. 근데 그분들이 말도 안 되는 운빨 존망으로 진짜 그때 초창기에는 노중포한테 다 잡혔어. 마팅이 쭉 가는 거지. 어, 나도 그건 느꼈거든요. 난 인도값으로 천만 원 썼을 거야. 저런 사람도 있다니까. 근데 지금 우리 봉식이 있죠? 헤카테 랭커입니다. 뱀의 랭커고요. 우리 봉식이 아직 종결이 없어요. 야, 얘 내가 웃기는 거 보여줘? 야, 얘 얼마나 에픽이 먹고 싶었으면은, 야, 어, 에픽이래. 야, 얼마나 종결, 종결이 먹고 싶었으면, 어, 우리 앙큼이죠. 오버마인드. 앙큼한 로리. 운빨 최고인 우리 앙큼이. 야, 앙큼이랑 아이디가 똑같아. 헤카테 랭커 우스크루, 봉인된 자물쇠. 야, 얼마나 먹고 싶었으면, 야, 얼마나 씨부레 먹고 싶었으면, 얘 요거 끼고 있어, 아린. 야, 얼마나 먹고 싶었으면, 야, 닉네임도 앙큼한 로리로 바꿨어. 어, 혹시나 앙큼이처럼 잘 먹을까 하고.
그 정도로 다들 간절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하나는 나왔으면 좋겠어요. 정말. 안톤 레이드 때 그나마 가장 획기적이었던 부분, 항아리, 신화 항아리. 진짜 아마 정말 비싸도 그거 하나 바라보고 할 거예요. 랜덤 항아리, 신화 랜덤 항아리. 아무리 기간이 오래 걸려도 그 정도로 어느 정도 확률을 조금이라도 확률적으로 조금이라도 좁혀줄 수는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는 예전에 안톤 때도 항아리 처음에 뭐 괜찮았잖아요. 어, 그거 까서 운빨 좋게 이렇게 하신 분들도 있었지만 당연히 오히려 컨텐츠적인 게 기간이 더 단축된 부분도 있습니다. 그 항아리 때문에 때문에 하지만 항아리 덕분에 없던 분들도 장비를 맞춘 경우도 있었어요. 정말 못 맞춰도. 그러다가 결국엔 그거 계속 못 맞추니까 정가가 나온 거잖아요. 정가까지는 바라지 않는다는 거야. 솔직히 정가는 나오면 안 돼요. 예, 이거는 그 지금 우리 봉식이도 이게 굉장히 에이씨 막 이렇게 들릴 수도 있겠는데 정가는 나오면 안 돼요, 여러분. 정말 나오면 안 됩니다. 어, 그건 던파가 망하는 길이에요. 저는 정가 지향하지 않아요. 무조건 망해. 구십오 제대로 돌아가는 거야. 정가는 나오면 안 돼. 하지만 항아리 정도는 나올 수 있다 이거야. 왜 안, 왜 안 내주는 거예요? 항아리 정도는 나올 수 있잖아. 왜 안 내주는 거야? 그렇지, 메타운. 그러니까 이게 되게 웃기는 게 제가 이 얘기도 몇 번 했어요. 에픽 연고에 대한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고 어 그렇게 이빨 깠잖아. 야, 에픽 연고의 그 스트레스가 신화로 갔어. 나 이 얘기 생방에서 많이 했거든. 에픽의 연고가 신화로 빠진 거예요. 결국엔 똑같은 상황이야. 사람들 바보로 보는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어, 정가까진 바라지 않습니다, 진짜. 어, 나는 괜찮아요. 나는 잘 먹었어. 나 신화 스물아홉 개야. <laughs> 그리고 나는 만족해요. 어. 없는 캐는 그냥 없는 대로 흘러가고, 그냥 뭐 어차피 메인 캐릭들 어지간한 그냥 좀 찌끄러기 신화이기도 하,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나 주사위 신화 끼고도 만족하고 하거든. 근데 그거 아니신 분들을 위해서라도 최소한 저기 항아리 정도는 나왔으면 합니다. 진짜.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그런 거라도 한 번씩 까보게. 그런 분들. 그렇게 되면 되게 신화가 좀 흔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없지 않아 해요. 하지만 좀, 좀 기간이 오래 걸리게, 파밍 기간이 그런 식으로 만들면 어떠지 않을까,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해봅니다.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어, 그 고증폭 유저분들, 헤비급, 어, 프로 가금노분들, 그런 분들을 위한 배려를 조금은 해주는 모습이라도 보여줘야 되지 않나. 정가는 아니더라도. 왜냐면 이거 정가를 만들면 그것도 문제야. 어, 운빨로 먹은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욕할 거야, 그때 되면. 에이, 씨부레, 나 존내 돌아갖고 열심히 해서 먹었는데 장난해? 안 해? 씨부레 접어.
항상 긍정적인 쪽이 있으면은 부정적인 쪽이 생깁니다. 어, 그건 세상의 이치예요. 다 그렇게 나오거든. 그래서 어느 정도 밸런스적으로 이 양쪽 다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는 부분은 저는 딱 한 항아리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랜덤하게. 운빨이면은 먹은 사람도 뭐라 안 할 거고, 안 먹은 사람들은 아쉬우니까 이거라도 하게 되는 거고, 그 작은 확률에 희망을 건다니까. 작은 확률에. 그나마 신화들 중에서 확률이잖아. 지금 플레, 시로코에서 나온 그 항아리 있죠? 랜덤하게 나오는 거. 에픽 신화. 나 까서 올렸잖아. 보셨죠? 음. 음, 음. 아무튼 저는 좀 속상한 마음에 아, 이런 영상을 좀 촬영을 해봐요. 해보는 겁니다. 속상해서. 주위에서 너무 많이 접으시고 너무 많이 힘들어하는 거를 항상 보니까, 특히나 이제 주위에 랭커분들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어하세요. 그러다 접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회의감 느끼고 돌아서고. 당연히 던전앤파이터가 헤비급 유저들이 어, 다 먹여 살리는 건 아닙니다. 당연히 많은 유저분들이 조금 조금씩 과금하는 걸로 회사가 굴러가고 월급도 나오는 거고 그런 거라 생각은 하지만, 모든 유저가 만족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최소한, 최소한 의리는 좀 지켜가면서 해줬으면 좋겠어. 그런 부분. 정말 던파 안 접고 꾸준하게 해준 사람들이잖아요. 과금 계속 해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백 퍼센트 만족은 아니더라도 그 사람들은 던파가 정말 쓰레기일 때부터 꾸준하게 의리를 지켜온 사람들이에요. 재밌게 즐겨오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버리지는 말라는 거야. 그렇다고 백 퍼센트 만족까지 시켜달라는 건 아니에요. 다른 분들도 있으니까, 새로운 유저분들도 있으니까. 그런 거 조금 방법이 좀 강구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너무 진지 빨았나?